안녕하세요, 코마드입니다. 최근 메타버스의 규모가 성장하면서 가상 부동산인 디센트럴랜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주제는 알아가면서 기대 이상의 수익이 실현될 수 있지만 반대로 리스크도 만만치 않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가상 토지를 구매할 수 있는 곳은 여럿 있지만 규모 면에서는 현재까지 디센트럴랜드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하며 가상 공간에서 자신이 구매한 토지를 이용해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컨텐츠로 발생되는 수익을 수수료 없이 가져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콘텐츠는 3D 장면, 게임, 전시, 공연 등 다양한 형태로 제작이 가능하며 탈중앙화로 모든 권한을 소유자가 통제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렇다면 디센트럴랜드가 어떤 방법으로 사용자에게 토지를 제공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는 일전 영상에서 다뤘던 체인링크와 동일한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는 가상현실 플랫폼입니다. 일반 사용자가 디센트럴랜드의 토지를 구매하게 되면 블록체인 기반인 원장을 이용해 가상 토지 소유권을 인정받게 되며 이더리움 smart contract에 저장된 토지 내역은 대체 불가능한 NFT 형태로 현실과 동일하게 양도 및 판매도 가능한 한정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합의 레이어. 각 land에는 고유한 좌표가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는 플랫폼을 이용해 자신이 만든 공간을 다른 사용자가 활용할 수 있게 알려야 하며 이는 컨텐츠의 내용을 담고 있는 설명 파일에 대한 참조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land를 얻기 위해서는 마나가 사용이 되며 토지를 구매함과 동시에 사용된 마나는 소멸이 되는 방식으로 희소성을 가지게 됩니다. 실시간 레이어. 사용자 간 커뮤니케이션을 P2P 형태로 실시간 연결하는 레이어입니다. 중앙 방식의 서버가 없는 경우 토지 소유자가 사용자들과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P2P 연결이 필요합니다. 디센트럴랜드 사용자의 소셜 경험에는 아바타, 다른 사용자의 위치, 음성 채팅, messaging 및 가상 환경과의 상호작용이 포함된 내용입니다. 신원 확인 시스템. 디센트럴랜드의 토지는 고유적인 좌표를 통해 소유주임을 증명하는 소유권의 한 종류입니다. 탈중앙화된 신분 확인 시스템을 사용하여 콘텐츠의 복제 및 경제적인 인센티브가 제공이 되어야 합니다. 가상세계 안에서 사용되는 모든 재화와 콘텐츠는 공개 키와 서명을 읽을 수 있는 언어로 연결함으로써 컨텐츠 제작자의 신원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디센트럴랜드는 이러한 기반을 다지기 위해 지금까지 세 가지의 시대를 거쳐왔습니다. 디지털 부동산의 소유권을 사용자에게 할당하기 위한 개념 증명으로 2D grid 형태로 구현된 석기시대, 토지가 구획에 나누면서 3D 형태가 적용되고 해시 참조 기능이 적용된 청동기 시대, 그리고 현재 시점인 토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으면서 응용 프로그램 이용, land 위에 다양한 시설물 및 건물을 통해 수익 창출과 P2P 통신이 가능해진 철기 시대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현재 페이스북, 인스타처럼 플랫폼 내에서 서로 간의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으며 각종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SNS와 다른 큰 특징은 디센트럴랜드는 블록체인 기반으로 소유권을 인정받고 자신이 콘텐츠에 최대한 소유 및 지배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구축되었으며 그 기반인 탈중앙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디센트럴랜드의 현재 상황에 대해 알아보면 아직까진 많은 소유자들과 컨텐츠를 즐기는 이용자 간 보상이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저장 매체나 각 연동이 되어야 할 항목들이 아직 구현이 되지 않은 문제도 있으며 그 외에 land 내에서 제공할 수 있는 3D 렌더링, 음향, 채팅, 결제 시스템 등을 플랫폼을 이용해 진행하다 보니 추가 비용이 발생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개발자 측에서는 마나 토큰 판매 수익 일부를 서비스 보조금으로 지급하는 시스템도 도입 중에 있습니다. 저장 매체 관련해서는 최근 유망세를 타고 있는 파일코인이 어떻게 보면 디센트럴랜드의 희망이 되지 않을까 생각들기도 합니다. 다행인 건 디센트럴랜드의 일일 활성 사용자는 연초 대비 급상승 중이며 평균적으로 약 1,500명 정도였던 유저 수가 3월부터 10,000명을 돌파하며 꾸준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자가 많아지게 된다면 기업에서도 어느 정도 브랜드 인식화를 위해 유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희망 회로를 돌려봅니다. 그리고 최대의 암호화폐 신탁펀드 회사인 그레이스케일의 CEO 베리 실버트는 2018년부터 디센트럴랜드의 프로젝트 관련 내용을 언급해왔으며 메타 벤처스라는 회사를 2018년 12월경 설립하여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메타 벤처스에 대한 자료는 많지 않았으며 해당 사이트에서도 기대할 만한 내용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올해 3월 17일부터 마나코인에 대한 본격적인 투자가 진행이 되면서 관심을 받고 알려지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나코인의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보면 마나코인은 국내를 비롯해 전세계 100여 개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을 만큼 안정성을 인정받은 코인입니다. 플립사이드 크립토에서도 10위권 내로 상위에 위치하며 scam에서는 긍정평가를 하고 있지만 체인링크와 동일한 인지도 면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은 코인으로 분류되고 있었습니다. 21년 3월에는 비디오 게임 업체인 아타리와 공동 개발 중이며 마나, 다이, 아타리 토큰을 통해 디센트럴 게임즈의 토큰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며 이 토큰을 통해 시설 내에서 지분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아타리는 미국의 컴퓨터 제조업체로 비디오 게임기와 개인 컴퓨터를 생산하는 곳이며 국내에서도 유명했었던 테트리스 아타리 1988과 롤러코스터 타이쿤을 만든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아타리는 오프라인으로 라스베가스, 덴버, 시카고, 어스틴 등 유명 지역의 호텔 사업을 계획을 가진 듯하며 메타버스에 집중하면서 ICICB 그룹과 파트너십을 맺고 아타리 토큰을 출시하면서 카지노를 시작할 수 있는 발급 허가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런데 조사하다 보니 이 아타리는 작년 라이트코인과도 협업을 진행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으며 아마도 라이트코인이 익명성 업데이트가 진행되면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접 랜드를 돌아다녀 봤었는데요. 카페, 전시장, 영화 시청 공간 등을 비롯해 다양한 시설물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관련 산업에서 로블록스, 제페토, 포트나이트, 마인크래프트 등 쟁쟁한 경쟁 업체들이 있으며 수요층도 점차 넓혀가고 있습니다. 경제적 특성까지 자기 소유권을 주장하면서 컨텐츠 제작하 및 즐길 수 있는 공간의 제공이라면 현재 Z세대 10대들이 성장했을 때 디센트럴랜드의 가능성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지만 앞에 말했던 경쟁 업체들과 확실한 차이점을 둬야 하며 사용자 확보가 정말 중요할 듯 보였습니다. 몇 시간가량 돌아다니면서 생소하고 신기한 것들도 있었지만 활동하는 유저가 적다는 게 체감상 느껴지는 정도였습니다. 이미 기반이 갖춰진 제작사들에 비해 처음부터 블록체인화를 진행한 디센트럴랜드는 나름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만 위의 문제들만 해결해 간다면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미래에는 메타버스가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대부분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SNS에서 입증되었듯 전세계 수십억 명의 유저들이 모여 컨텐츠와 정보를 공유할 수 있으면서 경제적 특성이 살려져 SNS 내에서 수익까지 창출이 되고 있습니다.
Like I said, and you said, is that this I'm like myself is a big football fan. Been all my life. I played football as a kid and all that.
페이스북은 VR OS의 단일화 목적으로 HMD로 기술력 있는 오큘러스를 인수해 VR 기기 보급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출시한 일부 상품은 독립형으로 외부 연결 없이 자체 기기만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수백만원 하는 가격대를 몇십만원대로 낮춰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유저 정보를 기반으로 메타버스로의 전환을 연결시킬 듯하며 VR 운영체제까지 가져가겠다는 목표를 한 것 같습니다. VR 기기 보급률에 의해 메타버스의 운명이 결정된다 봐도 무방할 듯하며 이런 효과의 혜택을 보는 곳 중 하나가 디센트럴랜드일 듯 합니다. 이런 디센트럴랜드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간에서 렉이 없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유저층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사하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코인은 있지만 지금이라도 토지를 구매하면 늦진 않았을까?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답은 no였습니다. 디센트럴랜드에는 서버가 한 개가 아니며 아직 개척되지 않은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개척할 수 있는 공간도 많기에 자신만의 상상력을 발휘해 미지의 공간을 꾸미고 싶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단 일부 시스템 적용을 위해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지식이 필요해 보였습니다. 그럼 디센트럴랜드의 안정성을 확인을 해보면 큰 자본의 투입과 4차 산업에서 각광받는 분야라고 해도 무조건적으로 좋을 수는 없습니다. NFT 및 메타버스는 아직도 걸음마 단계이며 게임 관련 분야에서는 먼저 기반을 다져놓은 곳들이 많으며 다른 회사들이 선점해 놓은 유저층을 이탈시키는 건 쉽지 않습니다. 또한 현재도 다양한 NFT 관련 작품과 자산가치로 인정되는 것들이 나오고는 있지만 앞으로 더 나은 새로운 플랫폼이 나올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과는 또 다른 판이 짜여질 수도 있겠죠. 그래도 NFT는 원래 예상한 범위를 넘어 작품, DeFi, 디지털 아이덴티티, 부동산 등 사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메타버스 코인들이 아직 미미한 거래량을 보여주는 반면 디센트럴랜드는 꾸준한 거래량으로 계속 좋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6월 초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전체 물량을 조금씩 줄여가고 있으며 마나의 비중 역시 줄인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비중 조절인지 수익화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 30일간의 물량 차이를 보면 그래도 아직까지는 매수량이 더 많은 상태이긴 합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사실적인 3D를 좋아하기에 레디플레이어와 같은 현실성 있고 박진감 넘치는 가상현실을 더 원하지만 디센트럴랜드는 아기자기한 면이 강하기에 격렬한 게임보다는 캐주얼 게임이나 코로나로 인해 사람들 간의 모임, 전시회 및 브랜드샵, 박물관 등에 더 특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좋은 소식은 빅타임이라는 NFT 게임이 현재 개발 중이며 그 수장이 디센트럴랜드의 설립자이며 개발진도 포트나이트, 오버워치, 콜 오브 듀티 등을 개발한 이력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해당 게임은 22년도에 출시 예정으로 보이며 빅타임 스튜디오는 에픽게임즈, 블리자드, EA, 라이엇과 같은 게임 산업 베테랑으로 구성된 올스타 팀이라고 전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봐야 할 것은 빅타임 유저층이 어느 정도 확보되는지와 디센트럴랜드와 어떻게 연결되며 마나코인은 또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가 중요할 듯 보입니다. 그레이스케일과 어느 정도 비슷한 포트폴리오를 꾸려가는 저로선 디센트럴랜드에 알아보니 어느 정도 판단이 세워지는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고 자기가 생각하는 투자관념이 있듯이 꾸준히 공부하면서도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해 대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 보였습니다. 해당 영상은 마나코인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